쌍곡선에 대해서 익혀보겠습니다. 먼저 쌍곡선이란 임의의 점 F와 F'에 대해서 한 점에서 F'까지의 길이에서 한 점에서 F까지의 길이를 뺀 값, 혹은 반대로 한 점에서 F까지의 길이에서 한 점에서 F'까지의 길이를 뺀 값이 항상 이만큼으로 일정한 점들의 집합을 마-, 말합니다. 이때 F와 F'을 쌍곡선의 초점이라고 하고, 초점을 잇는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주-, 양꼭지점이라고 부르며 꼭지점을 잇는 그 선분을 주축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주축의 중심을 쌍곡선의 중심이라고 부릅니다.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해볼 건데요. 주축의 절반의 길이를 A, 중심에서 초점까지의 길이를 C, 그리고 임의의 B를 지정을 했을 때 쌍곡선의 방정식은 다음과 비슷하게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단 초점이 x축 위에 있을 때의 공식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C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C의 길이는 이 길이와 동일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전체 루트가 됩니다. 이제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익혀보겠습니다. 쌍곡선, 이 쌍곡선의 위에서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각 F, P, F'이 이분의 파이 호도법에 의해서 구십 도일 때 삼각형 피에프 프라임 F의 넓이를 구해볼 건데요. 아까 구한 쌍곡선의 방정식을 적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x제곱의 분모는 일이 되겠죠? 따라서 절대값 a는 일, 절대값 b는 이, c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전체 루트이므로 루트 오가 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간단한 쌍곡선의 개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있고 꼭지점, 초점, F의 x좌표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곳이 F, 반대편이 F'이 되겠습니다. F의 좌표가 곧 C의 길이이므로 이만큼이 루트 오, A의 길이는 일, 일이므로 주축의 길이는 이가 됩니다. 이때 일 사분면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에프피에프 F에서 P, F'까지의 각이 이만큼이 구십 도가 되어야 하므로 음, P를 이곳이라고 지정을 했을 때 이렇게 두 선분을 잇다 보면 구십 도가 되는 지점이 나옵니다. 저는 피에프를 K라고 두고 피에프를 케이 마이너스 이라고 두겠습니다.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빼면 항상 주축인 이로 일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피에프에프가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따로 떼어와서 본다면 이 길이가 K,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F 프라임에서 F까지의 길이는 루트 오가 두 번 더해진 이 루트 오가 됩니다. 따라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케이제곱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이 루트 오의 제곱인 사, 오, 이십이 되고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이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는 이십. 상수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좌변이겠죠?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이로 나누게 되면은 이항했을 때 마이너스 십육이 되므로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 인수분해를 하면 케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케이 플러스 이는 영. 이때 케이는 길이이므로 양수가 되어야 하겠죠? 따라서 케이는 사가 됩니다. 이 길이는 사가 되고 이 길이는 이. 이때 피에프에프의 넓이는 삼각형의 높이 곱하기 밑변, 따라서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약분하면 정답은 사가 됩니다.